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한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오십사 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LG전자, LG전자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전자는 오늘 마이너스 삼 점 육칠 퍼센트 가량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팔만 사천 원입니다. 자, 그래서 LG전자는 이제 제가 가장 최근에 한 게 시월 구일 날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렸었고, 어, 가격이 이렇게 이제 빠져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LG전자도 마찬가지로 어, 이런 이제 해외 선물 시장이 많이 빠짐으로써 지금 이제 또 영향을 받아서 뭐 같이 빠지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인데, 어, LG전자는 뭐 동일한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가격이 빠져주게 된다면 우리는 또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이제 칠천, 아, 칠만 칠천백 원대 이런 레벨에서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또 찾아볼 수가 있고, 그리고 가격이 추가적으로 더 많이 빠지게 된다면은 우리는 또 육만 삼천오백 원대 이런 레벨에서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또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꾸준히 이제 LG전자가 계속적으로 많이 올랐어요. 캔들이 정말 많이 양봉이 떠졌죠. 여섯 개의 양봉이 떠지고, 그리고 시월 달에 캔들이 이제 음봉이 떠졌고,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캔들도 음봉으로 진행이 되게 뭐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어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이제 요런 이제 괜찮은 이제 레벨, 어, reasonable price 레벨에서 매수를 이제 체결을 해서 또 이제 또 홀딩을 해서 또 장기적으로 또 들고 간다면은 이런 종목들도 이제 수익이 잘 나오는 이제 종목 중으로 또 진행이 잘 되겠죠. 그래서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차트가 굉장히 이제 깔끔하게 이것도 정상적으로 어, 정직하게 나와주는 이제 차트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제 먹을 자리가 있고, 기술적 반등으로 인해서도 먹을 자리가 있고요. 그래서 LG전자는 가격 빠져주면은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충분히 잘 찾아볼 수 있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금을 잘 보유하고 있다가 매매를 이제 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G전자 아직 뭐 가격이 좀 많이 떨어진 게 좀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어, 팔로우 영상으로 마무리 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